자, 부등식 얘네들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셨네요. 자, 근데 여기를 봤더니 지금 절대값이 있고 또 절대값이 있으시네요. 그러면은 첫 번째 여기가 0 되는 조건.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여기 0 되는 수가 얘가 마일이죠. 그러면은 요 1번 조건. 요 1번 조건은 x가 마일보다 작다 시고요. 자, 두 번째 조건. X는 얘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다 조건을 쓰고 다시 문제를 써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얘네들은 음수로 나올 겁니다. 그럼 바깥에 다시 절대값이 있고 얘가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5가 있고요. 얘가 2입니다. 자, 이쪽에서 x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 와서 얘는 절대값 x 뿔 1 마이너스 5가 2보다 작겠죠. 그럼 얘를 정리하면 얘는 마 x 마이너스 6이 얘가 2보다 작다가 되실 거고요. 얘는 x 마이너스 4가 2보다 작다가 되세요. 자, 얘는 숫자니까 바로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이쪽 절대값이 2보다 작으면 얘는 마x 마이너스 6이 마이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푸시는 거고요. 절대값이 2보다 작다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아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얘네들 먼저 푸시면 얘가 마육을 없애야 되니까 뿔육을 해요. 뿔육을 하면 얘는 4가 되고 얘는 마x고 뿔육을 하면 8입니다. 그럼 x의 범위를 하면 음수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이 다 바뀌시고요. 얘는 마8이고 얘는 마이너스 4가 되세요. 그러면은 이 조건 안에서 우리가 요게 나오신 거잖아요. 그럼 둘을 연립하셔야 됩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게 하나 있으시고요. 그때 얘 값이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같고 얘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가 나와서 요 값이 공통범위겠네요. 자, 이쪽에 해가 있을 거니까 먼저 별표를 쳐놓고요. 자, 얘네들 x 범위를 구하면 양쪽에 4를 더하니까 얘는 6이고 마이에 4 더하면 2겠죠. 그럼 얘도 여기랑 여기를 연립하셔야 됩니다. 그럼 요 x의 범위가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데 요 안에서 답이 2보다 크고 6보다 작은 게 나온 거예요. 그럼 얘도 공통 범위가 되시고요. 요게 답이겠네요. 그러면은 이 절대값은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얘네 둘 별표 친 거는 공통으로 합쳐주셔, 아니 하나씩 하나씩 같은 층으로 합쳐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얘네들 합치면 뭐 바로 보이시죠? 얘는 마8부터 얘가 마4까지 하나랑 얘가 2부터 6까지 하나가 요쪽이 되는데 문제에서 우리한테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안에서는 마7, 마6, 마5 이렇게 3개고 여기 안에서는 3, 4, 5가 있으시겠네요. 따라서 정수의 개수는 6개가 되겠습니다.